경기도 광명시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으로 시작한 분양 단지 트리우스 광명에 대한 분양 정보입니다. 단지는 최근 계약 조건을 변경하고 분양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성약 통장 없이 누구나 계약 가능하고 계약금은 5%면 됩니다. 3,344세대 규모의 엄청난 대단지답게 부대시설이나 편의시설, 산책로 등이 너무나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는 단지의 부대시설이나 커뮤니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가 늘었다는 것입니다. 트리우스 광명은 입지장점과 더불어 다양한 시설이 있는 대단지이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 국민평양대로 분양 중에 있고, 입주 시기는 24년 12월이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체 3 344세대 중 일반 분양 물량은 730세대였고, 현재 남은 물량은 많지 않습니다. 36, 59, 84, 102타입으로 공급 중이고, 36, 59타입은 분양 마감된 것으로 아는데 자녀세대 문의는 유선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평양 84타입도 워낙 평면계 공간 창출이 탁월해 마감이 임박했다고 하니 서두르셔야 할것 같습니다. 84타입은 방맥에 텐트리, 드레스룸, 다용도실 등 4인 가족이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모델하우스는 사업주 현장 주변에 있으니 방문 전 예약을 꼭 하셔야 관람이 가능합니다. 특히 입주가 7개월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계약 조건이나 잔금 대출, 이사 일정 등 상담할 것이 많습니다. 최근 서울을 시작으로 수도권 입지 좋은 곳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집값상승의 신호탄이 전세가 상승이며 그 다음이 공급량입니다. 지금의 집값은 중요치 않습니다. 결국 우상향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이 동네 분양 정보는 계속됩니다.